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이 점토, 고무점토 강신을 받아볼 건데요. 이게 왜 고무점토냐면, 저 고무점토라고 이름 붙인 건데, 살짝, 어, 뭐랄까, 고무가, 고무줄 같은 거 끊어질 때, 소리랑 살짝 촉감이 그런, 아프진 않지만, 그런, 어, 느낌? 소리여서 고무점토라고 이름을 붙이게 되었어요. 이거는 참고로 이건 회색 고무점토고요. 되게 잘 늘어나요. 그리고 흐르진 않아요. 거의 절대로 안 흐릅니다. 보세요. 그러니까 이렇게 막 되게 얇게 잡아당겨도, 이렇게 찢어질 만큼 잡아당겨도 절대로 안 흐르거든요. 방금 제가 손을 내린 거고, 방금은. 그러니까 완전 완전 이 정도로 얇게 안 하는 이상은 거의 안 흘러내려요. 그래서 이 액괴를 점토 한번 강신 받아볼 거고요. 어, 이거 만드는 방법은 살짝 맛보기로 보여드릴 건데, 맛보기로 설명해드릴 건데, 뭐냐면, 으, 이걸 만드실 때 어, 재활용을 할 수 있어요. 진짜 재활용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착한 <laughs> 착한 점토고요. 재활용한 점토입니다, 이게. 이렇게 다 자기가 알아서 쭈그러들기도 하고요. 그리고 쭈그러들죠. 진짜 고무처럼 탄성도 고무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고무점토라고 이름 붙였다고 했죠. 그래서 이렇게 이게, 어, 이게 어, 몰드 점토로 쓰셔도 돼요. 이렇게 몰드도 되게 잘 떠지고, 지금 제가 몰드 뜰 만한 게 없어서 보여드릴 수 없지만, 이렇게 뭐지, 겹겹이 막 컬도 잘 표현되는데 조금 빡빡해서 미니어처 하실 때는 안 좋지는 않습니다. 근데도 만약에 한다면 진짜 어 이런 음, 이건 똥컬이지만 그 롤케이크 토핑 같은 거 만들 때 되게 좋고요. 이것도 제가 고무점토로 만든 건데 이건 진짜 뻑뻑한 고무점토로 만든 거예요. 네, 네, 이것으로 이 어, 점토, 이 고무점토 강신 받는 거 끝내도록 하고요. 어, 강신이란 댓글 한 두 개 정도 달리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